식구들끼리 왜 그래 나한테. 떨려. 긴장돼. 정말 긴장했어. 쉽고 재밌고 와서 즐길 수 있는 중간에 나쁜 남자, 나쁜 남자 얘기, 아프고 무거운 마음 이렇게 위로하고 잘 만들면 되지. 안녕하십니까, 주진우입니다.
별 지랄 다 웃긴데 진짜.
지랄이 아니라니까. 지금 중요해 지금. 제가 어렸을 때 방황하고 사고치고 괴로워할 때, 그때 제가 클럽 디제이를 꿈꾸면서 아, 디제이를 꿈꾸게 됐습니다. 다른 사람들한테 음악으로 그 선물하고 공유하고 이게 소통하고 공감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계속해서 어, 가슴속 한자락에서 그 쌓여있던 꿈입니다. 그때 저의 방황, 그리고 그 저의 방황과 상처를 어루만져주던 아이씨, 어루만져주던 그런 위로, 위로가 돼주던 노래, 그 거기에서 시작합니다.
주진우의 감성은 조폭이지.
어떤 걸 기대할 수가 있는 건가요?
기대할 건 없어요.
기대할 게 뭐 있어? 기대할 건 없어.
기대할 건 없어요.
그냥 주진우 보러 오는 거야.
그냥 제가 어쨌거나 하는 거예요. 그냥 합니다. 네. 주진우 쇼 무조건 합니다. 그래서 난 이거 읽고 당황했어. 세상 어디에서도 듣도, 듣도 보도 못한 저기 김어준은 자유이용권, 김용민은 사유권. 잘 만들면 되지. 안녕하십니까, 주진우입니다.
별 지랄 다 웃긴데 진짜.
지랄이 아니라니까. 지금 중요해 지금. 제가 어렸을 때 방황하고 사고치고 괴로워할 때, 그때 제가 클럽 디제이를 꿈꾸면서 아, 디제이를 꿈꾸게 됐습니다. 다른 사람들한테 음악으로 그 선물하고 네, 그 거기에서 시작합니다.
어떤 걸 기대할 수가 있는 건가요?
기대할 건 없어요.
기대할 게 뭐 있어? 기대할 건 없어.
기대할 건 없어요.
그냥 주진우 보러 오는 거야.
그냥 제가 어쨌거나 하는 거예요. 그냥 합니다. 네. 주진우 쇼 무조건 합니다.
하고 공유하고 이게 소통하고 공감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계속해서 어, 가슴속 한 자락에서 그 쌓여있던 꿈입니다. 그때 저의 방황, 그리고 그 저의 방황과 상처를 어루만져주던, 아이씨, 어루만져주던 그런 위로, 위로가 돼주던 노래인데 정말 긴장했어.
주진우의 감성은 조폭이지.
쉽고 재밌고 와서 즐길 수 있는 중간에 나쁜 남자, 나쁜 남자 얘기, 아프고 무거운 마음 이렇게 위로하고.
식구들끼리 왜 그래 나한테.
떨려. 긴장.